드디어 우주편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기본 캐릭터만 사용해서 세계편, 미래편의 각각 세가지 장을 전부 클리어하고 우주편의 첫 번째 장도 깨봤습니다. 오늘은 대망의 우주편 2, 3장을 클리어하고 숨겨진 히든 보스까지 잡아볼 것이죠. 과연 수십 시간을 달려온 이 기캐플 여정이 성공으로 막을 내릴 것인지 아니면 실패로 끝나버릴 것인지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주편 2장의 첫 번째 스테이지 지구입니다. 여기선 배리어를 가진 울트라 매매가 나오는데요. 30렙 강무로 부숴주면 안 부서집니다. 우주편 1장에서는 배리어의 체력이 최대 4만이었지만 이 배리어의 체력은 26만이거든요. 따라서 강무같이 그냥 데미지로 배리어를 부술 수는 없으니 이때 배리어 브레이크가 필요한 겁니다. 또 오늘은 저번에 삼진한 배달고양이를 써볼 겁니다. 7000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으며 양산이 가능한 데다 공격 범위가 매우 넓어 꽤나 유용하죠. 또한 빨간 적에게 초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이런 빨간 적들이 뭉탱이로 나오는 스테이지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캐릭터입니다. 여기는 노멀 캐릭터와 EX 캐릭터만 출격 가능하네요. 바로 깨주고 여기도 노멀 캐릭터와 EX 캐릭터만 출격 가능하네요. 잠시만요. 여긴 배리어 브레이크로만 잡을 수 있는 울트라 매매가 나오는데 제가 가진 유일한 베브케는 레어입니다. 노멀 캐릭터에서는 베브케가 없으니 EX 베브케를 얻어야겠네요. 보통 이 스커트를 삼진해 훈도시를 만드는 걸 생각하겠지만 저는 다른 방법으로 베브케를 얻을 겁니다. 절대 제가 막 삼진 날짜를 놓쳐서 그런 건 아니고 고양이 무사히 삼진인 파티쉐의 본능 중에는 배리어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레어 티켓을 얻어 바로 뽑아주고요. MP로 갈아 본능을 강화해줍니다. 또 아까 막힌 스테이지를 다시 깨기 전에 앞으로의 스테이지를 대비한 준비를 해줄 겁니다. 아군의 성은 기본 냥코대포로도 사용 가능하지만 적군을 느리게 하는 슬로우포, 라인을 유지해주는 철벽포까지 다양하게 변경 가능합니다. 여기서 지금 필요한 건 캐논포, 적군을 밀쳐버리고 배리어를 부숴주는 대포입니다. 캐논포는 베브케가 다른 적들에게 가로막혀 배리어를 못 부수는 상황에서 필요하죠. 하지만 캐논포를 만들려면 앞에 있는 모든 대포를 먼저 만들어야 합니다. 만들기 위한 재료를 계산해보니 이 정도가 필요하겠네요. 레전드 스테이지에서 가끔 열리는 재료 스테이지에서 재료들을 얻어주겠습니다. 재료들을 다 모았고요. 제작이 완료되는 데에는 몇십 시간이 걸리니까 당장은 못 쓰겠네요. 일단 아까 막힌 스테이지부터 깨주겠습니다. 배리어를 부수고 클리어. 저 울트라 매매가 단독으로 나올 때는 약한데 저렇게 적들과 몰려서 나올 때는 진짜 짜증납니다. 뒤에 있는 보스들을 잡아야 하는데 울트라 머시기의 배리어 때문에 전진을 못하고 배리어를 부수려면 뒤에 있는 보스가 베브케를 잡아버리고 완전 총체적 난국이네요. 근데 하나 깰 때마다 30분씩 걸리는 이런 스테이지들을 보물을 모은다고 몇 번씩 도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 보물을 가려서 모아줄 겁니다. 우주편에는 대표적인 보물로 크리스탈과 과실이 있습니다. 모든 스타의 에일리언들은 기본적으로 16배율로 등장합니다. 크리스탈을 하나 모을 때마다 그 배율이 하나씩 줄어들죠. 또한 엄청 강하다, 초데미지 같은 능력은 과실을 모을 경우 그 능력의 효과가 조금씩 올라갑니다. 물론 둘 다 필요하긴 하지만 과실은 나중에 모아도 지금 당장 진행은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은 크리스탈만 모아주겠습니다. 근데 크리스탈도 더럽게 안 뜨네요. 설마 이랬는데 과실은 한 번에 뜨는 거 아니겠죠?
아니, 난이도 이게 맞아요? 왜 이렇게 적들이 사악하지? 아, 불칸보어는 강무가 12대를 때려야 잡을 수 있는데 11대를 때리고 질위기네요. 하지만 우주편 2장부터는 신의 힘을 더 자주 쓸 수 있습니다. 우주편 1장을 깨니 신의 힘 가격을 70% 할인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밀친 다음 잡아주고 클리어. 이제 강무를 무한으로 힐해서 잡았던 스테이지도 베이비 러쉬로 잡아주겠습니다. 아, 메탈적들이 나오는 스테이지인데 크리키를 안 가져왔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신의 힘 중 냥코대포의 3배 데미지를 주는 이 신의 노여움은 메탈의 특성이 적용 안되거든요. 잡아주고 클리어. 아, 또 불칸보어를 못 잡네요. 여기서는 그렇게 짜증났던 배리어를 활용해볼 겁니다. 이 개구리 비슷한 건 원거리 범위 공격이라 바로 앞에 있는 아군을 때릴 수 없습니다. 일단 나머지 적들을 잡아주고 고양이 발키리는 이 개구리 배리어를 부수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 이 개구리 하나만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발키리를 아무리 뽑아도 개구리가 죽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럼 발키리를 무한으로 뽑아주겠습니다. 자, 지금 발키리가 꽤 많이 모였거든요. 이제 강물을 뽑아 배리어를 부숴주고 불칸보어가 나오면 발키리들 때문에 불칸보어가 아무것도 못합니다. 클리어. 다음으로 블랙홀도 클리어해주고요. 이제 우주편 2장의 빅뱅입니다. 2장의 신은 총 3타로 공격하는데 1타와 2타의 아군을 밀쳐버리고 3타의 강력한 공격을 하죠. 1, 2타의 공격력은 낮아서 3타의 공격만 막으면 됩니다. 히트백을 시키거나 냥코대포와 스냥이포를 사용해 3타를 때리는 것만 계속 막는 식으로 딜을 해주겠습니다. 아, 다음 강무까지 버텨주고요. 클리어. 와, 2장을 깨니까 신을 얻었습니다. 곧 있으면 요긴하게 쓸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 우주편 3장을 가기 전에 또다시 준비를 좀 해줄 겁니다. 우주편 3장에서는 신의 힘을 쓰지 않으면 클리어가 불가능한 스테이지들이 대부분인데 그래도 신의 힘은 최대한 안 쓰고 싶거든요. 우선 이 고양이 플라워라는 캐릭터를 3단 진화해줄 겁니다. 이게 무슨 캐릭터냐고요? 기캐플을 처음 시작했을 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세계편의 첫 번째 스테이지 한국을 클리어하고 저는 이 문을 계속 열었습니다. 열다 보면 히든 캐릭터인 고양이 플라워를 얻게 됩니다. 이 캐릭터를 3진하면 검은적을 100% 확률로 멈춰버리게 됩니다. 어떻게 3진하냐고요? 자, 현재 날짜 11월 22일, 시간은 2시 22분. 잘 보면 딱 2분 동안만 열리는 히든 스테이지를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깨주고 3진까지 해줍니다. 이제 검은 적들을 무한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또 오늘은 여러가지 사이클론도 잡아볼 건데 블랙 사이클론부터 잡아주겠습니다. 무한으로 멈춰주고요. 클리어. 오늘 깰 사이클론은 이렇게 3마리가 더 남았는데 전부 다 방금 한 것처럼 꼼수로 잡아볼 겁니다. 먼저 메탈 사이클론. 여기서는 메탈 사이클론이 성을 쳐야만 나오며 성을 치기 전에는 이렇게 메탈적들이 조금씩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서의 적출격 제한은 2마리이므로 이런 메탈적들을 살려둔 상태에서 성을 부수면 보스가 안 나옵니다. 클리어. 아, 여기서도 캐릭터를 확률로 주는데 안 나왔네요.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다음으로 화이트 사이클론. 여기서는 성을 치는 것과 상관없이 시작한 지 60초 후에 보스가 등장합니다. 즉 60초 안에 성을 부수면 보스를 잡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클리어. 이번엔 허리케인 사이클론. 아까 그 개구리처럼 이 보스도 원거리 범위 공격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강물을 사이클론이 안 태풍이 눈으로 보내주면 강무는 아무 피해도 입지 않습니다. 클리어. 이제 사이클론은 끝났고요. 이번에는 이 죽은 뚱땡이 강림을 깨볼 겁니다. 하지만 이곳의 보스는 300만이라는 무시무시한 체력을 가지고 있으며 나오는 적들도 까다롭기 때문에 이번에도 꼼수를 부려주겠습니다. 스냥이퍼를 이용해 강무를 이렇게 보내고요. 강무가 성을 부술 동안 스냥이퍼와 냥코대포로 보스의 공격을 캔슬하면 됩니다. 이렇게 보스가 공격할 때쯤에 여러분은 아무것도 못 본 겁니다. 클리어. 또 마지막으로 대광란의 탱크를 깨줄 겁니다. 광란 탱크와 비슷하지만 적들이 더 강력해지죠. 강무를 이진으로 써주고 우르르를 넣어줍니다. 또 아까 얻은 신은 적들을 이렇게 밀쳐버리기 때문에 신으로 라인 유지까지 해주겠습니다. 클리어. 이제 spec up은 얼추 됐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죠. 아까 말했듯 이렇게 spec up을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신의 힘을 써야 하는 스테이지들이 있습니다. 참 이상하게도 신을 얻었는데 신의 힘은 돈 주고 써야 하거든요. 신의 힘을 쓰기 위한 통조림을 얻어줄 겁니다. 또한 3장을 밀기 위해서는 트레저 레이더나 도령 같은 각종 아이템들도 필요합니다. 3장을 밀 때 필요한 통조림을 계산해보니 대충 1000개 정도면 충분하겠네요. 네, 1000개요. 그러니 지금부터 통조림 1000개를 얻어올 겁니다. 총 3가지 방법으로 얻을 건데 첫 번째는 미래편 2, 3장에 남은 스코어 보상들을 받는 겁니다. 딱히 더 설명할 게 없네. 미래편 2, 3장의 스코어 보상도 전부 받았습니다. 통조림은 620개 정도가 모였네요. 두 번째는 이 게임을 하는 겁니다. 이건 냥코의 제작사인 포노스에서 만든 또 다른 게임인데 좀 깨다보면 이렇게 미션을 달성하고 통조림을 줍니다. 지금은 11단계를 하고 있는데 50단계까지 끝나면 통조림 150개와 레어 티켓 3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캐플 하려고 별짓을 다 하네요 진짜. 50단계까지 전부 클리어했고요. 통조림은 770개 정도가 모였습니다. 세 번째는 각종 이벤트 스테이지들을 깨는 겁니다. 냥코에서는 모든 장의 마지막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리더십 1개와 함께 통조림 30개를 줍니다. 지금 아껴뒀던 스테이지들이 많은데 전부 다 깨주겠습니다. 와, 드디어 통조림 1000개가 모였네요. 캐논포의 개발도 완료하여 우주편 3장을 밀 준비는 이것으로 완료입니다. 이번엔 우주편 3장의 지구입니다. 첫 번째 스테이지니까 그래도 쉬울 거라는 기대와 달리 아군을 무한으로 워프시키는 미니스타 사이클론이 나오네요. 하지만 아까 죽은 뚱땡이 강림을 깨고 얻은 이 스톤 고양이는 워프를 당하지 않습니다. 스톤으로 잠시 막아주고요.
클리어. 근데 사실 우주편 3장의 대부분이 지고, 지고, 또 지고, 겨우 깨고, 신의 힘 쓰고 이 반복이었습니다. 빠르게 배속으로 돌려주고요. 여기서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워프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적은 보통 아군을 뒤로 보내버리는데요. 그런데 가끔씩 아군을 앞으로 보내버리는 적도 있습니다. 지금 대강란의 고무가 저희 성 바로 앞에 있는데요. 이 미니스타 사이클론을 밀쳐 대강고무를 앞으로 워프하게 하면 대강고무가 약간 앞으로 간 게 보이죠? 이 과정을 몇 번 더 반복하다 보면 대강고무가 적의 성을 넘어가 버립니다. 신기했다면 하이프를 눌러주세요. 또 아군을 앞으로 워프시키는 적을 이용해 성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적은 아군을 이만큼 앞으로 워프시켜버립니다. 이 점을 이용해 까다로운 적들이 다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워프 타이밍에 맞춰 강물을 뽑아주면 이렇게 성부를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계속 밀어주고요. 안드로메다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신의 힘을 써도 못 깹니다. 불칸보어의 스페이스 개복치에 어우 그냥 정신없네요. 하지만 여기까지 왔는데 포기할 순 없잖아요. 어떻게 깰지 고민하다 보니 그 방법이 떠올랐습니다. 이 스테이지 처음에 나오는 적이 유한하거든요. 이 말은 즉슨 간판녀를 모아 출격 제한 성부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저번에도 했기 때문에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지금은 냥코를 갤럭시 모바일로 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컴퓨터로 할 겁니다. 냥코 대전쟁은 기본적으로 30프레임이지만 갤럭시에서는 27프레임이 되어 게임의 속도가 0.9배속이 됩니다. 간판녀는 15분마다 한 마리씩 나오고 이곳에서는 10마리를 모아야 하거든요. 원래라면 150분을 기다려야 했지만 갤럭시로 하게 된다면 15분이 추가되어 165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니 냥코를 PC로 해 시간을 이득 볼 수 있습니다. 계정을 PC로 바꿔주고요. 컴퓨터 성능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27프레임까지는 아니더라도 29.5프레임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간판녀들이 쌓이다 보면 이게 몇 마리인지 구별이 잘 안 가기 때문에 간판녀가 나오는 걸 기다리면서 개수를 세야 하는데 그러기는 귀찮으니까 이 컴퓨터에서의 게임 속도에 맞는 적의 등장 속도를 계산해 10번째 간판녀가 언제 나올지 예측해주겠습니다. 자, 예상할 시간이 됐고요. 아마 이게 10번째일 겁니다. 계산이 틀렸으면 다른 적들이 나와버릴 거고 잘 계산했다면 이렇게 아무 적도 안 나오고 성을 부술 수 있습니다. 약간 쫄렸네요. 이제 드디어 빅뱅입니다. 하지만 또 챌린지 배틀을 안 할 수가 없겠죠. 1화에서 5억 9천만 점, 2화에서 7억 2천만 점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8억 점을 넘겨보겠습니다. 양콤보를 이용해 초기 소지금을 늘려주고 배달과 강무의 타이밍을 잘 맞춰 적들을 다 스킵하고 성부해줍니다. 스코어는 8억 5천만 점이 나와 딱 1억 3천만 점씩 올라갔군요. 이제 드디어 우주편 3장이 빅뱅입니다. 시작하면 배리어를 가진 돌고래가 나오는데 배리어를 이용해 캐릭터를 모아줍니다. 적들의 웨이브가 도착하면 캐논포로 배리어를 부숴주고요.
미니스타 사이클론이 나오면 강물을 뽑아 총공격을 개시합니다. 클리어. 수수께끼 생명체가 우주편을 습격했습니다. 이 수수께끼 생명체는 공격을 시작하는 데에만 40초가 걸리지만 한번 공격하면 모든 걸 없애버립니다. 여기를 어떤 방법으로 깨야 재밌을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도 성부가 되거든요. 이건 못 참죠. 바로 가보겠습니다. 광란의 황소를 뽑고 캐논포와 스냥의 펄을 이용해 황소들을 돌고래 뒤로 넘겨줍니다. 필리버스터를 계속 히트백시켜 성까지 보내주면 무한 탱탱볼 필리버스터와 함께 성을 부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많은 여정이 있었습니다. 기캐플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아 뭐 기캐플 별거 아니겠지 했는데 진짜 상상 이상으로 어렵더라고요. 솔직히 이 정도로 고생했는데 하이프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거 어떤가요? 구독, 좋아요 눌러달라 안 할게요. 딱 하이프만 눌러주세요. 과연 몇 위까지 올라갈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